비행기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 공군의 하늘을 지키는 진정한 파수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바로 KF-16 파이팅 팰컨인데요. KF-16은 미국의 명품 전투기 F-16을 기반으로 한국이 직접 도입하고 개량해 만든 전투기입니다. 이 기종은 단순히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일 뿐만 아니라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다목적 전투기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KF-16의 탄생 배경. 1990년대 초 한국은 급격하게 변화하는 안보 환경에 직면했습니다. 북한의 공군력 강화, 주변국의 최신 전투기 도입, 그리고 한국 스스로의 방위산업 발전 욕구가 겹치면서 새로운 전투기 확보가 시급해졌습니다. 이때 선택된 것이 바로 미국의 F-16C D블록 52 기체였고, 한국은 이를 라이선스 생산하여 KF-16이라는 이름으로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KF-16은 단순한 수입품이 아니라 한국이 직접 조립 생산하고 개량한 한국 맞춤형 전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과 기술적 특징. KF-16의 가장 큰 특징은 기동성과 다목적 활용성입니다. 단발 엔진을 사용하지만 강력한 추진력 덕분에 음속의 2배 가까운 속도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체 디자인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고속 기동 중에도 안정적인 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조종석에는 최신식 글래스 콕핏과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조종사가 복잡한 전투 환경 속에서도 신속하게 정보를 확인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게다가 한국 자체적으로 개발한 항전 장비와 소프트웨어가 통합되어 있어 단순한 미국산 전투기를 넘어선 한국형 전투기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무장과 전투 능력. KF-16은 이름 그대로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즉, 공대공, 공대지, 정밀 폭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죠. 공대공 무기, AIM-120 암람, AIM-9 사이드와인더 등 첨단 미사일 장착 가능. 공대지 무기, JDAM 유도폭탄, AGM-65 매버릭 미사일, 스마트 폭탄 탑재 가능. 자체 기관포, M61 벌칸 20mm 기관포 장착. 특히 KF-16은 한국에서 자체 통합한 무장 시스템 덕분에 단순히 미국 무기뿐 아니라 한국형 정밀 유도무기, KGGB 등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이 KF-16을 더욱 강력하게 만드는 비밀입니다. 전투 임무와 실제 역할. KF-16은 도입 이후 지금까지 한국 공군의 실질적인 주력 전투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평시에는 영공 방어와 훈련 임무를 수행하고 유사시에는 적 주요 시설 정밀 타격까지 맡게 됩니다. 특히 KF-16은 전시 작전 통제 체계 하에서 미국 공군과의 연합 작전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는 최전선 전투기로서 항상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국 공군에서의 비중. 현재 한국 공군이 보유한 KF-16 전투기는 약 170여 대에 달합니다. 이는 한국 전투기 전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수치로 KF-16이 사실상 한국 공군의 중추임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KF-16은 단순히 수량만 많은 것이 아니라 꾸준히 성능 개량을 거쳐 최신식 전투기로 진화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AESA 레이더 장착, 전자전 능력 강화, 데이터 링크 시스템 업그레이드 등이 진행 중입니다. KF-16의 국제적 위상. KF-16은 단순히 한국만 사용하는 전투기가 아닙니다. 이 전투기는 F-16 계열 중에서도 가장 발전된 버전으로 평가받으며 여러 나라에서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특히 KF-16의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은 다른 국가들에게도 모델 케이스로 소개되고 있으며 한국 방산 기술의 신뢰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 한국 하늘의 수호자. 정리하자면 KF-16은 한국 공군을 상징하는 전투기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빠른 속도, 강력한 무장, 최신 전자장비, 그리고 한국형 개량을 통해 KF-16은 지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영공을 지켜왔습니다. 앞으로 KF-21 보라매 같은 차세대 전투기가 도입되더라도 KF-16은 여전히 한국 하늘을 든든히 지켜낼 중요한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한국 공군의 핵심 전력 KF-16 파이팅 팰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KF-16이 앞으로도 몇 년 동안 한국의 하늘을 책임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비행기.